편의점과 암웨이 차이점. 둘 다 사장일 경우, 사장일 때 말하는 겁니다. 사장이니까 지금 쓸고 닦고 지금 치우고 있습니다. 이유는 조금 더 높은 매출을 올리기 위해서, 깨끗한 환경을 위해서, 깨끗한 환경을 했을 때 어떻게 됩니까? 손님들이 쾌적한 환경에 돌았을 때 불쾌감이 없다는 거죠. 예. 그 쓸고 닦고 계속 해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여기 투자가 된 거죠. 편의점에 투자가 됐기 때문에 그 투자금에 대해서 회수하기 위해서 제 시간과 노력과 열정을 갈아 넣는 겁니다. 그래도 안 될 수 있습니다. 왜? 손님은 선택하는 거죠. 어떻게? 자기가 좀 더 편하고 더 저렴하고 더 가까운 곳을 가겠죠. 그렇지만 암웨이 비즈니스는 그렇게 초기 자본이 많이 들지 않기 때문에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. 하지만 금액 대비 열심히 하기 힘들다는 거죠. 그래서 미래 가치에 받을 수 있는 보상을 미리 땡겨와야 돼요. 암웨이 비즈니스를. 뭐 플래티늄, Founders Platinum, 에메랄드, 다이아몬드가 성취했을 때 내가 받을 수 있는 금액, 그리고 파트너와 함께 했을 때 그런 인정과 보상, 내 혼자 보상을 받는 게 아니죠. 같이 함께한 협력자분들하고 그렇게 했을 때 보상을 받게 됩니다. 그리고 이런 일 안 해도 됩니다. 솔직히 암웨이를 일을 했을 때 매장에 가면 암웨이에서 전폭적으로 지원한 매장과 직원들이 저를 위해서 진열하고 청소하고 인사하고 다 해줍니다. 단지 뭘 해야 되냐면 암웨이 비즈니스를 알리는 일만 하시면 됩니다. 간단하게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.